본 내용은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용이며 특정 종목의 매수 또는 매도 추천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식으로 세상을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주제 사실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꼭 한번 다뤄달라고 요청해 주셔서 준비하게 됐습니다. 소중한 의견 주신 점 이 자리를 빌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와, 주당 16,000원. 현재 주가보다 거의 50%나 더 쳐준다는 건데 이거 정말 거절하기 힘든 제안이죠? 마치 생각지도 못한 선물이 떨어진 것 같은 기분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우리 투자 좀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잖아요. 시장에서 이렇게까지 명백해 보이는 길이 오히려 정답이 아닌 경우가 많다는 걸요. 오늘 이 흥미로운 퍼즐 저와 함께 풀어보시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복잡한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 거냐면요. 바로 이 순서대로 하나씩 파헤쳐 볼 겁니다. 먼저 이 제안의 핵심을 짚어보고 베인캐피탈이 그리는 큰 그림을 들여다본 다음에요. 가장 중요한 세금 문제, 이걸 파헤쳐서 최종적으로 우리의 수익을 극대화하는 최적의 시나리오까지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해 볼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섹션입니다. 도대체 우리 앞에 어떤 제안이 놓여 있는 건지 그 조건부터 하나씩 뜯어보죠.
팩트부터 한번 체크해보죠. 인수자는 글로벌 사모펀드 베인캐피탈이고 주당 16,000원, 프리미엄이 무려 49.5%입니다. 기간은 1월 2일부터 21일까지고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응모율과 관계없이 신청된 주식 전량 매수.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우리는 무조건 상장 폐지시킬 거니까 딴 생각 말고 그냥 파세요 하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인 거죠.
좋습니다. 베인캐피탈의 강력한 의지는 확인했어요. 그럼 이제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도대체 왜 이렇게 비싼 돈을 주고 회사를 비상장사로 만들어내려는 걸까요? 그 답은 바로 에코마케팅의 핵심 자산, 안다르에 있습니다.
핵심은 바로 안다르를 위한 J커브 전략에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더 높이 점프하기 위해 잠시 무릎을 굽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장기적인 대박을 위해서 단기적인 실적 하락은 감수하겠다는 거죠. 이런 건 사실 매분기 실적 발표할 때마다 주가가 막 롤러코스터를 타는 상장사 입장에서는 정말 하기 힘든 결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우리끼리 조용히 사업 키울 테니 밖으로 나가달라 이겁니다.
이 표를 보시면 베인의 전략이 더 선명해집니다. 보세요. 오스템 임플란트 때처럼 프리미엄을 화끈하게 50%씩 주니까 잡음 없이 깔끔하게 상장 폐지 성공했죠. 반면에 락앤락처럼 좀 짜게 구니까 주주들 반발에 부딪혀서 시끄러웠잖아요. 베인은 지금 돈으로 시간을 사고 이 딜의 확실성을 사는 겁니다. 아주 영리한 거죠.
네, 베인이 얼마나 진심인지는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 베인캐피탈이라는 선수, 과연 믿을 만한 선수일까요? 과거 성적표를 한번 들춰보겠습니다.
이 두 사례를 보면 베인이 얼마나 영리한 플레이어인지 알 수 있어요. 카보코리아, AHC 화장품 아시죠? 이건 정말 단기간에 기업 가치 확 키워서 유니레버에 팔아넘기고 6배 수익, 완전 초단타 전략이었고요. 반면에 클래시스는 상장시킨 상태로 놔두면서 전문 경영인 데려오고 배당도 늘리고 M&A도 하면서 차근차근 가치를 키웠어요. 주가가 3배나 올랐죠. 정말 상황에 따라 전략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겁니다.
자, 여기라 우리가 알아야 할 아주 중요한 사실이 나옵니다. 베인은 돈 버는 방법을 아는 정말 유능한 선수예요. 그건 팩트입니다. 하지만 이번 딜처럼 회사를 비상장으로 돌려버리면 그들이 만들어내는 엄청난 성공의 과실은 우리 개인 주주들한테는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죠. 클래시스처럼 주가가 3배 오르는 성공 스토리? 그건 상장 폐지되는 에코마케팅 주주들한테는 그냥 그림의 떡일 뿐입니다.
자, 이제부터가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집중하셔야 돼요. 이 내용을 아느냐 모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계좌의 최종 숫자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상식적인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똑같이 16,000원의 주식을 파는데 하나는 공개 매수에 응해서 팔고 다른 하나는 그냥 HTS 켜서 시장에다 팔아요. 그럼 내 손에 들어오는 돈 당연히 똑같아야 하는 거 아닐까요? 놀랍게도 정답은 전혀 그렇지 않다입니다.
바로 이 세금, 여기에 거대한 함정이 숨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보통 주식 팔 때, 즉 장내 매도를 하면 양도세가 없죠. 비과세입니다. 그런데 공개 매수에 응모하는 건 장외 거래로 취급돼서 무려 22%의 양도소득세를 내야 합니다. 22%요? 정말 어마어마한 차이죠.
아니, 왜 이렇게 다른 거냐고요? 이게 무슨 꼼수가 아니라 우리나라 세법 자체가 그렇게 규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장내에서 파는 것과 장외에서 파는 걸 완전히 다른 거래로 보는 거죠. 겉보기엔 달콤한 16,000원짜리 사탕인데 그 안에 22%짜리 거대한 충치가 숨어 있었던 겁니다.
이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숫자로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시뮬레이션을 돌려봤더니 1,000주를 가진 분이 16,000원에 공개 매수 당하는 것보다 차라리 100원 손해보고 15,900원에 시장에 파는 게 최종적으로 손에 쥐는 돈은 무려 70만 원 가까이 더 많았습니다. 믿어지시나요? 세금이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 무서운 세금 폭탄의 존재를 알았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여러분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적의 실행 계획, 액션 플랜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자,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습니다. 딱 이 4단계만 기억하세요. 첫째, 내 평단이 얼마인지부터 확인해서 수익률을 계산하시고요. 둘째, 공개 매수 기간 동안 주가가 16,000원 언저리, 뭐 15,800원에서 15,950원 사이로 올라왔을 때, 그때 그냥 시장에 파는 겁니다. 그럼 셋째, 22% 세금 한 푼 안 내고 수익을 온전히 챙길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돈으로 더 좋은 새로운 투자처를 찾으면 되는 겁니다. 이게 가장 깔끔하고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꼭 있죠. 에, 버티면 더 주지 않을까? 저희가 20년 넘게 이런 딜들을 봐왔는데요. 개인 투자자가 버티기로 이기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왜냐면 첫째, 베인이 지분 95%를 모으면 우리 주식을 그냥 강제로 뺏어갈 수 있어요. 이걸 squeeze-out이라고 하는데 가격도 16,000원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거고요. 둘째, 상장 폐지되면 이거 팔고 싶어도 못 파는 유령 주식이 됩니다. 셋째, 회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무 정보도 얻을 수 없는 깜깜이 투자가 되고요. 넷째, 배당 당연히 없을 겁니다. 버티는 건 정말 최악의 선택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총 정리하면서 스마트한 투자자라면 꼭 기억해야 할 핵심 체크리스트를 짚어보겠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한눈에 들어오죠. 공개 매수에 응모하면 세금 때문에 수익이 깎이고 버티기 전략은 리스크만 너무 크고 불확실해요. 결국 가장 안전하고 확실하게 가장 높은 수익을 내는 방법은 뭐다? 네, 바로 장내 매도입니다.
오늘 이 사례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교훈은 바로 이겁니다. 공개 매수에서 제시하는 높은 프리미엄은 일단 우리를 유혹하는 초대장일 뿐입니다. 진짜 입장료는 세금이라는 작은 글씨에 숨어 있다는 것. 투자는 항상 이렇게 디테일을 봐야 합니다.
그래서 진짜 중요한 질문은 50% 프리미엄을 받을까 말까가 아니었던 겁니다. 진짜 질문은 이 50% 프리미엄을 어떻게 하면 세금 한 푼 안 떼이고 가장 효율적으로 챙길 수 있을까 였던 거죠. 앞으로 분명히 이런 기회 혹은 위기는 또 올 겁니다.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행동하시겠습니까? 이제 여러분은 그 답을 알고 계십니다. 이 주제를 제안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의 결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에코마케팅 딜의 정답은 22% 세금 폭탄을 피하기 위해 장내 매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분석이 유익하셨다면 저희 채널이 계속해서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으로 세상 이해하기였습니다.